안녕하세요. 다육널스입니다. 요 앞에 요 이쁜 아이 많이 보셨죠? 아마 어, 한 아이 정도는 키워 보셨을 만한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 이름은 굉장히 많아요. 여러 아이 이름으로 불려지는데요. 흔히 아악무나 은행무, 사랑무라고 불려지고요. 제가 작년에 구입했을 때는 요 두 아이는 핑크 사랑무라고 해서 제가 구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사랑무는요, 원산지가 남아프리카 식물이고요. 다육가이면서 일명 코끼리 풀이래요. 아마 코끼리가 많이 좋아했었나 봐요. 그리고 분재용으로도 아주 탁월하게 이쁜 아이고요. 아무래도 교배를 통해서 많이 만들다 보니까요, 여러 이름으로 불려졌다고 하더라고요. 또 사실 은행목이나 아악무, 사랑무 사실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제가 갖고 있는 아이들이 사랑무기 때문에 어 제가 제가 조사한 바로는요, 은행목은 이렇게 푸른 빛깔만 이렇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런 푸른 빛깔이 시원한 은행목으로 무늬가 없는 것을 은행목이라고 하고요. 이런 사랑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 이렇게 중투금 이런 식으로 노란 중투금이 들어가면서 어, 은행목 금이고 아악무 교배종의 일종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과 어, 핑크핑크한 분홍색이 이렇게 같이 있는 아이들이 사랑무고요. 아악무는 이렇게 가운데가 아마 복륜처럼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복륜이 들어간 은행목을 말하고 잎이 하얗게 무늬가 들어간 것을 말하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가진 거는 사랑무기 때문에 요 앞에 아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요, 물을 많이 좋아하는 특성이 있대요. 그래서 말려 키우기보다는 물을 잘 줘야 되는데, 요 잎이 이렇게 말랑말랑할 적에 이렇게 물을 주면은 괜찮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물을 한 번 주고, 어, 이틀 있다가 한 번 더 흠뻑 주는 편이에요. 처음 줬을 적에는 사실 물이 많이 밑으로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줘서 아주 물을 흠뻑 먹도록 하는 거 있고요. 어, 보통 이 아이들은 성장기는 봄, 가을이고요. 어, 아마 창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뿌리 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에 이때는 물인심을 팍팍 써야 되는 게 있고요. 어, 여름은 휴면기이기 때문에 물을 단수해서요, 가수부로 죽는 것을 방지하고 장마철에는 반드시 단수해야 된다는 것을 어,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번식은 이 아이들이 번식이 잘 되는데요. 보통 줄기삽목이나 물꽂이로도 잘 된다고 하는데 제가 아직 그 줄기삽목이나 물꽂이는 안 해봤어요. 근데 만약에 하신다면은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음, 이렇게 잘라서 요 아이들을 어, 뿌리를 내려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심으면 잘 번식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고 중간에 수형을 잡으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옆에 잘라주고요. 음.
음, 이쪽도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자른 아이들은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줄기 어, 삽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홍빛을 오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데 새순을 따주면 돼요. 사실은 전 처음에 이 아이들이 꽃인 줄 알았는데 꽃은 아니에요. 이렇게 새순에서 올라온 색깔이 분홍색이기 때문에 이런 색깔을 오래 보려면요, 어, 이렇게 순을 잘라주어서 세 가지에서 분홍색을 볼 수 있는데 무조건 어, 잘라주는 게 아니라 봄, 가을에 순을 잘라주는 게 어, 좋다고 합니다. 또한 수형은요, 이게 토피어리 형식 이런 식으로 토피어리 형식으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수형을 만들어서 키우는 게 있고요. 또 분재형으로 키우면은 멋진 아이고요. 보통 이 아이들이 십오 도 이상의 적정 온도고요. 날씨가 춥거나 가습 시에도 이렇게 잎이 약간 후두둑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일조량이 좀 좋아야 하고 환기가 중요한데 우리나라처럼 한여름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런 직사광선은 아이들한테 치명타로 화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있고요. 또한 일조량이 또 적으면 아이들이 또 웃자라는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햇볕 보여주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어, 베란다에서 만약에 키우신다면 일조량이 골고루 받게끔 화분을 햇볕이 잘 보이게끔 위치를 바꿔가면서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보통 흙배합은 기존에 우리가 흙배합법에다가 어, 상토를 이십 퍼센트 더 섞어주면 아이들이 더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제가 핑크색으로 드렸는데 어, 나는 물이 다 빠졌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고요. 저 또한 작년에 샀을 적에는 거의 이런 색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지금 한번 볼까요? 지금은 이렇게 색깔이 초록초록하죠. 어, 이 아이들 같은 경우 분홍색 오래 보려면요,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잘라주면은 아이들이 그 순에서 분홍빛을 보이기 때문에 어, 봄가을로 순 잘라주면 되는 거 있고요. 이렇게 가지치기 한 거는 줄기 삽목해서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뿌리도 잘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아악무, 은행무, 사랑무, 일명 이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사랑무. 네. 정말 예뻐. 이렇게 분홍 핑크한 색깔이 이쁜 우리 사랑무 아이들 데리고 왔고요. 어, 나는 분재 형식이 좋아하면 분재 형식으로 수형을 만들어가면서 키우시면 되고, 토피어리 방식으로 좋아하면은, 어, 이렇게 잘라서 가지치기 해서 토피어리 형식으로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어, 수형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이렇게 나는 이렇게 나오, 튀어나온 게 싫어하면 잘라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요 자른 순에서 잎이 나올 적에 아마 핑크핑크하게 러블리한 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오늘은 요 이쁜 아이들 소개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키우는 아이, 새 아이 이렇게 데리고 나왔어요. 많이 자랐어요. 사실 이 아이 다 각몸이거든요. 각몸을 합식해서 키웠는데 키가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햇볕을 제대로 못 보여줘갖고 이렇게 초록초록해졌고요. 여름에는 아마 이보다 물이 더 빠질 거예요. 하지만 봄, 가을로 이렇게 새순을 따줘서 아이들이 핑크빛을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제가 순을 따줄 거예요. 오늘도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키우시면서요, 즐겁고 행복하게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즐겁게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